안녕하세요, WIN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네, 여기 롯데마트 네, 지금 가려고 롯데마트 가려 했는데 지금 문이 닫혔어요. 지금 롯데마트 문이 닫혀가지고 네, 어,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주변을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네, 지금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사람이 왜 이렇게 많나 제가 봤더니 예, 여기서 오늘 어, 오늘인가? 여기서 엑소 아시죠? 엑소. 네. 엑소가 이쪽으로 온다고 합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네. 여기 고척돔 야구장인데요. 네, 저기 뒤에 보이시죠? 네. 여기가 지금 고척돔 야구장인데, 지금 여기서 네, 엑소가 네, 온다고 해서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저렇게 네, 엑소가 그려져 있는 용품들도 지금 많이 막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아, 저는 원래 지금 여기 여기 엑소를 보러 온 것이 아니라 전 그냥 원래 여기 롯데마트 네, 온 건데 롯데마트에서 제가 문을 닫아가지고 아, 이쪽이라도 구경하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여기 여성 팬분들이 엄청 많아요. 와, 와, 저기 안에 들어가면은 진짜 사람이 한 몇십만 명 될걸요? 와, 지금 어제부터 이랬는데 역시 예, 엑소 공연을 한번 보려고 예, 며칠 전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왔나 봅니다. 아, 그것도 신기하게 근데 우리 동네에서요. 아직도 끊임없이 오고 있습니다. 예, 원래 거기가 지금 공연장이 아니라 여기 원래 야구장이거든요. 돔 야구장. 여기 넥센, 넥센 전용 야구장인데, 네. 와, 장난 아닙니다. 저 엄청 멀리서도 많이 왔어요. 막 관광버스도 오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지금 여기도 보시면 여기가 지금 여기 돔 경기장 바로 앞에 여기 안양천인가? 여기 천인데 지금 여기에도 막 엑소 사진이나 아니면 먹거리 같은 게 원래 안 파는데 네, 팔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것들이 원래 정식 판매가 아니라, 네, 그냥 그러니까 아무나 와서 이렇게 팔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저도 한번 뭐, 뭐 사 먹어볼까요?
아, 안 드렸어요? 저 손 줘.
네, 지금 전 진짜 할 일이 없어가지고, 아, 원래 제가 롯데마트 가려 했는데, 아, 저기서 파는 소시지 하나 사서, 아, 그냥 여기 엑소 공연하는 그 돔 경기장 앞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다 먹었습니다, 소세지. 아, 아직도 배가 고픈데요. 네, 저기 호두과자 있는데 호두과자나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네, 호두과자도 하나 샀습니다. 음. 에? 호두과자는 호두가 없는데요? 뭐냐? 왜 호두과자 안에 호두가 없지? 이것도 호두가 없는데요? 아, 호두를 갈은 건가요? 아니요? 호두, 호두과자 안에 호두가 없어요. 아, 네, 남은 거 네, 먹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렇게 롯데마트 가려고 하다가 문이 닫아서 저기 돔 경기장에 네, 엑소 공연을 하는 앞에서 제가 이렇게 호두과자와 소세지를 먹어봤습니다. 네, 그럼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네요. 음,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아, WIN현이었고요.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